날씨는 맑았지만 현재에도 여전히 바람이 강하게 불고 있습니다. 오늘 울릉도에는 순간적으로 초속 34m 이상의 매우 강한 돌풍이 불었는데요. 광주 전남 지역에도 바람이 강하게 불면서 곳곳에 강풍특보가 내려졌습니다. 내일도 전남 해안 지역에는 초속 10에서 16m의 바람이 불겠고요. 파도도 최고 5m로 매우 높게 일겠습니다. 항공기와 여객선이 결항되거나 지연되는 경우도 발생하고 있으니까요. 이용하시는 분들은 사전에 운항 정보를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현재 태풍 난마돌은 일본 오사카 해상을 따라 북상하면서 우리나라와 더욱 멀어지고 있는데요. 내일 낮이면 센다이 북동쪽 해상에서 약화될 전망입니다. 그래도 바람은 계속해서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 태풍이 물러나면서 현재 하늘은 맑게 드러나 있는데요. 내일도 오후부터 구름이 많아지겠지만 대체로 맑겠습니다. 또 계속해서 낮에는 여름처럼 더웠는데요. 오늘이 여름의 마지막 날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밤부터 찬 공기가 내려오면서 내일부터 서울 23도, 대구 22도 등 서늘한 가을 날씨가 찾아오겠습니다. 광주도 아침 기온 16도로 시작해 한낮에 25도에 머무르겠습니다. 순천은 아침에 기온이 오늘보다 10도 낮아지겠는데요. 낮에도 24도로 7도가량 낮아지겠습니다. 급격한 기온 변화에 건강 잃지 않도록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전 해상에 바람이 강하게 불고 물결도 높게 일 테니까요. 해상 시설물 등 피해 없도록 대비하시기 바랍니다. 이번 주 동안 대체로 하늘이 맑게 드러나겠고요. 내일과 모레는 기온이 예년보다 낮아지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